아, 이것도 팬싸템이에요?
이거 실제로 되는 거예요? 오, 아, 진짜요? 엄청 작아.
제가 딱 <laughs> 왕큰 보크 <laughs> 원형 그건 뭐야? 뭐예요?
카메라인 것 같아요.
아, 카메라가 되게 귀여워요.
됐어? 형 우리 사진 찍자.
나 그걸로 찍어줘.
그래.
우리 셀카 찍자.
이걸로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위에 버튼 위에.
아, 네. 우와! 오, 진짜 돼.
우와.
우와, 셀카도 있어.
우와.
자, 하나. 보이니?
보여요.
하나, 둘, 셋.
귀여워.
현은이 얼굴 안 보여요.
우와. 하나, 둘, 셋.
오, 신기하다.
오, 됐습니다.
와, 판대 빼고도 찍어주면 안 돼?
일단 이거 그래요? 하나, 둘, 셋.
팔이 길다.
뭐야?
우와!
이거 뭐야?
이거 옛날 그거 감성인데?
약간 그림.
아, 이게 다시 할게요.
되게 붉어 화면이.
이게 또 이만한데 고급이구나. 되게 명품인가 봐요.
누아르 같아.
이 효과가 많. 우와!
지금 뭐가 효과가?
우와!
제가 선물 하나 남겼어요.
와, 대박이다. 이거 잠깐만. 이거 뭐야?
괜찮다.
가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이거.
아. 됐나요?
맞아, 맞아.
어디요? 아, 네.
귀여워.
지금 괜찮나요?
네, 귀여워요.
형 봐봐. 와. 근데 원래 이거 막 거짓말하면 막 움직이는 그런 것도 있던데. 그렇죠?
오!
학교에서도 아직 안 나왔는데.
그러니까 학교에서 아직 못 받은 건데
불법 아닌가요?
대박이다.
어떻게 가져오셨죠?
얘들아, 졸업 축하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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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온 거. 아,
이제 다 큰 어른이네요.
증명사진으로.
감사합니다.
증명사진처럼 해.
증명사진?
똑같이.
네.
그래요? 그 진원 영혼이 들어간 그 증명사진 얘기하시는 거예요?
형! 머리에 당근이 꽂혔어. 누가 이렇게 던졌나 봐.
제가 천천히 다 하겠습니다.
멋있다.
오, 진짜?
오! 아직 못 봤어, 나는. 오, 어제 그건데?
와, 현우야, 너 잘 어울린다.
뭔가 나라를 위해 멋지게 일하는 사람 같다.
현우야, 너 너무 잘 어울려.
오, 진짜?
스와트네, 스와트. 스와트면 이제 경찰 특공대.
경찰 아, 네.
아, 장갑도 껴야지. 왜 이렇게 훌륭하냐 근데?
아, 그래요?
이 정도면 그냥 총알이 들어가겠는데?
이게 근데 저게 뭐지?
<laughs>
어?
토끼, 토끼.
아, 토끼. 토끼한테 먹힌 거야? 아, 토끼 머리띠.
강아지예요.
강아지.
아, 강아지예요?
방금 꼈어.
토끼인 줄 알았어요.
카메라를 향해 하는 거니까 오해하지 말고요. 그래야 잘 찍히잖아요.
되게 이거 둔탁해요.
현우야, 가운데 와서 해.
그냥 누르고 있어 이거.
제가 이거 열심히 누르다가 하나가 터졌어요.
뭐야 뭐야?
우와! 우와!
뭐야?
야, 강아지 손 들어. 그렇지.
진원 손 들어.
근데 이거 진짜 나가요.
오.
사실을 말하라.
야, 근데 왜 왜 나 가운데 두고 액션 영화 찍는 거야?
무엇이 진실인가?
아니 근데 이게 강아지 넌 없니?
어? 몰라?
그러니까 얘한테 손 들라고 했을 때 너가 야, 봐봐, 승원아.
우리 둘 다 승원이 형.
봐봐.
봐봐.
야, 손 들어.
손 들어.
손 들어. 빨리 해.
아니라니까.
빨리 해. 손 들어.
아, 진짜
손 들어.
손 들어.
들어.
<laughs> 귀 귀 들어 귀.
앞을 보면서 해줘야지.
귀?
귀 올려.
귀?
귀 올려. 그렇지.
그렇지.
귀 내려. 오케이.
저기 올리고 백기 내리고 백기 내리고 저기 올리고.
승원이 형 고마워.
어?
너 놀아줘서 고마워. 그래? 잘했어요 승원이 형. 잘했대 잘했대.
아, 그래요? 됐어?
나름 괜찮아. 어이구.
준하다.
바지 안 입어도 돼.
뭐?
바지 안 입어도 돼. 바지 안 입어도 돼.
이거는 근데 이거 좀
하얀 바지. 입에 물라고.
아, 입에 무는 거예요?
저 옛날에 이걸
뭐
이렇게? 어? 노란띠.
저는 검은 띠였는데.
그래요?
그래? 난 검은 띠까지는 안 갔는데.
옛날 이거? 나도 빨간 띠인가? 기억이 잘 안 나. 근데 내가 품새를 막.
한번 보여줘, 그러면.
아, 근데 제가 품새를 기억이 안 나가지고 그냥 막 이런 거 있었던 것 같아요.
오! 어? 피부스 돈가스다!
아, 맞다, 이거 아까 이거.
태권도 끝나고 컵볶이 먹는.
맞네.
나 가운데서.
일로 와.
아, 근데 뭐예요?
하는 거 아닌가?
악동처럼 아까 해달라고 하셨는데? 악동 같나요?
아니요.
어떻게 해야지 악동 같지?
너무 엄마 말 잘 들을 것 같은 초딩이에요.
초딩 어디 생겼어?
막 이렇게 뛰어다니고 좀 해봐요.
악동스러워?
귀엽게.
귀엽게 해야 돼요. 노란 띠는 약간 한 6살로 추정되거든요. 8살? 8살처럼 한번 해보세요.
어렵다 이런 거. 어우, 냄새가 이상해요.
아니, 너무 멋있어요.
안 귀엽다고요?
귀엽게.
아니, 귀여운 거 어떤 거 원하시는데요?
귀엽게 해주세요.
에?
깨물어줘.
한입 깨물어.
일본어?
잠깐만.
잠깐만.
예, 그거 지지, 지지.
아, 먹지 마.
지지.
그래?
지지. 안 돼, 안 돼. 이것도 들어야 돼.
아,
탕후루다.
참새?
왜?
탕후루?
탕후루?
탕후루 사주실래요?
그래. 그래.
뭘 그래?
그거 아니야? 그럼 마라탕도 같이?
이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 귀여워.
귀여워.
진짜 어렵다. 진짜 어렵다.
그니까 이거 괜찮은 거.
갑자기 등줄기에서 땀이 나기 시작했어요. 어렵네요.
하고. 얘들아 같이 할까? 할까?
현우 귀여워.
너무 어색해.
야.
어?
야, 현우야.
너무 잘.
찰떡이다.
그래?
그래.
아니, 원영이 끼는 법을 모르더라고요.
그러면은 뻥이 아니네.
이렇게 안 했지?
나 그렇게 됐어.
됐어? 아, 이렇게 이게 맞죠?
아, 그래. 그쵸. 원래 이게 단단하게.
물어보는 거. 근데 이게 지금 잠깐만요.
이렇게 하는 거라고. 이게 사이즈가 좀 작아가지고요.
모르겠어요. 저도 이거 한번 해봤는데. 네. 어떻게 스웨이 추라고?
이렇게 스웨이를 제가 쳤는데 혼자 추기가 뭐여가지고 짠짠짠 짜라라 짠짠짠 짜라라 짠짠짠 차라 차 후!
네, 해보세요. <laughs>
왜?
아니, 되게 웃겨요. 네.
아, 다음에 이런 섹시한 거 할 때 이런 누난데를 해야겠다.
저도 이거 한번 할까요?
현우야.
진짜요? 자, 이제 태권도.
귀여워.
귀엽게 해주세요.
근데 오늘 진짜 귀엽다.
대박.
어머? 어머? 어머머머? 귀여운 거 봐.
귀여워.
형 뭐야?
귀여워. 너무 귀여워. 진짜 귀여워.
그래요?
어린이.
현우야, 너 귀엽다.
그래?
너네 모습을 담고 있어.
우와!
진짜?
나 키오코도 멋있다.
옛날.
그니까 또 감성이 있거든.
우리 좀 담아줘, 형.
현우야, 여기 한 번만 봐.
<clears throat> 우리 좀 담아줘.
나 안 켜지네.
아, 그래.
언니 가운데로 와주세요.
네.
일로 와.
나 모든 카메라 다 봤죠 지금.
아니, 어제 오늘 자꾸 총을 주니까 이것도 총으로.
여기 봐주세요, 여기.
아, 지금
이게 뭐야, 총처럼. 아, 첫사랑
시크하게.
아련하게.
오, 좋다, 좋다.
멋있다.
이런 거야?
좋다.
이런 거야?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내가 앞에 한번
좋다.
정말. Music is my life 뭐 이런 거.
아, 이거 헤드셋도 옛날 그거다, 아날로그 감성.
그러니까.
라붐에 나오는 그런 느낌인데?
근데 이상하지 않아요 지금? 괜찮나요? 헤드셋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괜찮나요? 아련해 보여요? 아, 왜 자꾸 총처럼 이렇게 하게 되는 거야 이게. 아, 또 웃어주시니까 제가 또 오늘 기 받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주머니에 손 꽂고 있어.
아, 주머니에 손 놓고 있었고요. 그냥 이렇게 버스 정류장 이렇게 툭툭.
좋아요, 좋아요.
가만히. 미안해. 진원 오빠 튀어. 진짜 미안.
멋있어요, 멋있어요.
오케이.
하늘 보고.
하늘 봐요? 하늘이 없어요.
워낙 그 사진에서 준 예시처럼 여기 앉아갖고 뱉어하자.
네, 사진 예시가 있어?
아니, 근데 이게 주먹이 들어가다 말았어요. 이거 보여요? 이게
미안해요.
미안해하지 마요. 옛날에 복싱을 조금 배웠었습니다. 잠깐이지만 뭐 이 정도는 뭐 할 줄 아는데.
자, 여기 앉아볼게요. 너도 앉아볼래?
그럴까요?
현우는 뭐하니?
이렇게.
같이 앉아볼까? 카세트 테이프?
응.
그래.
너 이거 떠볼래?
아니, 이거 우리 공동 많이 남아가지고.
아, 그래.
응. 나 지금 연기 중이야. 굉장히 맑은 하늘에. 안 보여요?
아, 그래요? 아,
아, 조명 때 잘 안 보이시구나.
어떻게 할까?
각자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냥 각자 연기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요, 오케이.
한 명은 권투 선수, 한 명은 미키마우스, 한 명은 학생.
이거 우리 세 명
이거 아니야?
아, 너무 웃겨.
어? 다들 이렇게 11자.
네, 그렇죠. 스텝을 밟아주셔야지.
아, 제가 안 밟은 지가 좀 오래됐어요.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셋, 셋, 스트레이트.
셋, 쓰리, 후, 어퍼컷.
오빠 안 배웠는데요?
얼굴은 나와야지.
얼굴 안 나와.
여기도 여기도.
어떻게 해야지 나와요, 그러면?
이쪽으로
약간 밑으로 이렇게.
아, 이렇게? 죄송해요. 제가 진짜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예뻐 예뻐.
어때요?
이뻐요.
귀여워.
아, 그래, 이거 제가 노란색이 좀 잘 봤나 봐요.
병아리 같아요.
병아리 같아요? 아, 네.
아가요.
이제 형들과 다 같이 쓸 건데 그것도. 근데 여기 뭐 그려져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와, 역시 난 노란색이.
예뻐요, 예뻐.
네?
왜 저만 왜 이렇게 항상 작은 거죠?
아, 귀엽다.
아, 예뻐요.
오늘은 어떤 하루가 펼쳐질까?
아, 일로 와.
셋 하면 같이 볼콕 하자.
오케이.
볼콕?
하나, 둘, 셋. 빛남초네 오늘.
귀여워.
하트.
하트, 하트, 하트. 천천히 다 할게요.
뭐 할까요, 원형? 승원이 형 뭐 할까요?
우리 우산 돌리기 한번 할까?
이거요?
뭐 어렸을 때 그거 많이 하잖아요.
그쵸.
근데 이게 이제 사진 찍으면
근데 저는 사실 그거를 잘 안 하고 저는 어릴 때부터 잘 배워가지고 이렇게.
아, 이거.
내가 엄마한테 많이 혼났어요. 야야! 물 다 엄마 알았어요.
아이고, 금쪽이야, 금쪽이.
네, 금쪽이었습니다.
우리 한번 이거 돌려볼까요?
네.
네.
이렇게 내렸다가
그래.
근데 나만 왜 이렇게 작지?
같이.
네, 한번 돌려볼게요.
아, 이게
돌리고.
네. 잘 나오나요? 분명히 잘 나오고.
이게 약간 킹스맨 같기도 하다.
킹스맨은 우산이 굉장히 간지나요.
아, 그래요?
지금 이거는 킹스맨이 아니에요.
아, 그래요?
네.
아, 제가 살짝 취해 있었네요.
아, 지금 저는 심지어 지금 곰돌이 푸.
아, 그러네.
근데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죠? 근데 저랑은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이렇게 세 분이 이렇게 숙였다가 같이.
오케이.
아, 숙였다가.
아, 형들 비 온다. 우리 우산 쓰자.
그래? 아,
하나. 형 우산 언제 쓸까?
그래, 우리 같이 써볼까?
어.
아, 뭐 이거 날아야 되는 거야, 뭐야? 이렇게.
점프, 점프.
점프해야 되는 거야.
날아다녀?
마음에 드셨나요?
영원처럼 해달라고.
어?
아, 그 늑대 유혹이요?
해주세요.
이거는 하게 되면 지금 곰돌이 푸의 유혹이야.
그게 뭐야?
이게 그냥 이렇게 하면서 얼굴이 살짝
맞아요, 맞아요.
아, 이렇게?
자, 현우 이쪽 이렇게 딱 일단 맡아.
오케이.
지금 순자리에서 각자의 자리에 위치해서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맞아?
맞나요?
근데 그게 원래 슬로우잖아, 슬로우.
그쵸. 그러니까 이게 알아서 우리는 같이 슬로우를 걸으셔야 돼요.
그치, 그치. 이렇게 살짝 해가지고 부터 슬로우.
그래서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미키 미키.
진미키.
진미키입니다.
아니야.
진미키.
로미키.
로미키 정미키.
정미키요.
정미키님.
네.
아, 만약에 우리가 여정을 부르는데 음방에서 이걸 끼고 여정을 부르면 웃기겠다.
그럴 리는 없어요.
그러게요.
그래요?
다행히 없어요.
재밌을 것 같아요. 한 번쯤은?
아니에요.
와, 근데 진짜 방금 MBTI가 생각이 나요. N과 S.
어?
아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착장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그래요? 지금 미키가 제일 낫나요?
다 예뻐.
아, 다 예쁘죠.
다
그럼요. 다 예쁘죠.
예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예뻐요.
진짜요?
감사합니다.
오늘 베스트는 그럼 뭘까요?
다 이뻐요.
네?
리베란테.
리베란테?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존재 자체. 아, 알았어. 역시 역시 한수 배워갑니다.
네.
최고 최고.
됐나요?
네.
그래요?
네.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아, 학교를 진작에 졸업을 했어야 됐는데 거의 이제 8분이 됐죠.
몇 년 다녔어요?
저는 한 8년 된 것 같아요.
8년. 저는 현우랑 18년도에 같이 입학을 해서 25년도 2월에 졸업을 하니까요.
7년 차네요.
그러면
그러면은 20
8년.
7, 네.
아, 9년.
7년.
7년. 7년.
7년.
아, 맞네. 18년도에 입학했으니까 25년도 2월.
제가 8년인데
8, 9, 10, 11, 12, 13.
맞네요. 계산을 잘못했어요.
네.
제가 그렇게 산수에 약하진 않아요.
약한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왜 그랬어요? 저도 긴장해서 그래요.
어떻게 우리 졸업 축하해 주시면
네, 뭐 노래라도 불러야
우와.
젊었다?
알아, 칭, 알아, 초, 알아, 칭, 칭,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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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라, 시수바,
연세 선수 헤이 연세야!
아, 자, 타임!
아, 얘만 몰라. 얘 연세 아니에요. 고래예요, 고래. 아, 고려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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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럼 뭐야?
아, 저는 잘 모르긴 하긴 하는데 그래도 이 학교에 나와서 그래도 자부심.
무슨 소리?
I'm sorry about that.
무슨 소리 하는 건지 잘.
네.
아, 제가 많이 좀 꼬여가지고.
여러분들은 지금 젊었다의 기회를 놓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아, 그럼 한번 보여주세요.
모르잖아요. 우리는 팀이에요.
가운데로 와.
같이 부를 거예요.
가운데로 오고.
네, 그러면
내가 왜냐면 저희가 졸업 연주할 때도 얘가 안 부르게 제가 뒤에다가 계속 얘기해줬거든요.
아, 갑자기 땀이 나네. 오케이.
가사.
오케이.
그러면 젊었다 여기서 부를 거예요.
젊었다 너와 나는
준비됐어요?
젊었다 너와
뭐야, 언제 부를 거야?
아, 그렇게만. 오케이.
젊었다.
젊었 시지 젊었다 너와 나는 태양처럼 젊었다. 너와 나는 태양처럼 젊었다. 원래 브라보.
소리 하나도 안 내는데 소리 하나도 안 냈어요.
그러니까요. 원래 젊었다 해줬어야
같이 나요.
그러니까 오늘 음악 방송 이슈 때문에 잠깐 목을 좀
되는데. 아, 그러네.
아, 목을 좀 아침부터
아끼겠습니다. 네.
좋아요.
써가지고.
말씀 잘 꺼내셨어요.
<laughs> 아무튼 저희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알았습니다. 졸업을 또 축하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어엿한 이제 사회인.
너희의 모든 날을 응원할게. 네, 메시지 잘 받았습니다.
아,
너무 예뻐요.
그러면 셋이서 조련 때 불렀던 곡 한 소절씩만 해주면 안 돼요?
아, 뭐가 있죠?
네.
못 잊어.
네?
못 잊어. 머리띠 빼고 해주면 안 돼요? 머리띠 빼고. 머리띠 빼고.
아, 제가 지금 노래가 될지 모르겠어요.
한 소절.
못 잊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좋은데요?
안 되는 것 같아요.
머리띠 빼고.
일단 그럼 먼저 하세요. 우리 현우 씨 선배니까.
네. 찬양해드릴게요. 돌고 돌아 돌고 돌아 그 자리에 멈추이면 할 일 없이 흐르는 물의 노래 물의 노래 뿐이여라.
아니, 이렇게 길고 멋있게 완벽하게 해버리면 저희 둘 지금 이번에 졸업운전 우리 둘 어떻게 노래를 합니까?
해버리면.
자, 아침부터 성대 이슈 때문에 지금 승원 씨가 굉장히 지금 불안해하고 있어요.
그니까요. 아우, 불안해하잖아.
그렇지만 또 아주 단단한 우리 테너 뭐 부를 건데?
I'm always okay. 모르겠어요. <laughs> 듣고 싶은 노래가 있을.
마중 마중을 했거든요.
어? 아.
네.
어디부터 해야 되지?
사는 게
아, 마이크 쓰면 안 되겠죠?
아, 그렇죠.
그렇죠.
써도 됩니다.
사는 게 뭔지 아무 못하니 그리워지는 날에는 그대여 내가 먼저 달려가 꽃으로
서 있을게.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긴장이 되고 너무 떨려서 못하겠습니다. 나 뭐하지?
못
못 잊어.
못 잊어 어느 부분 하면 되죠? 기억이 안 나가지고.
못 잊어 못 잊어 못 잊어 생각이 나.
마지막
마지막에 어떻게 되죠? 못 잊어 못 잊어 못 잊어 못 잊어 못 잊어 생각이 나겠지요.
아, 거기서부터 못 잊어 못 잊어 못 잊어 생각이 나겠지요. 그러나 또한 이렇지요. 그리워 살들이 못 있는데 어쩌면 생각이 어쩌면 생각이 떠지나요.
브라보.
못 잊어.
브라보.
어? 내 루돌프가 형이야?
아, 귀여워요.
자, 가자 루돌프야.
네.
오늘은 어디로 가볼까?
네, 마님 가십시오.
아니.
죄송합니다. 돌쇠가.
아유, 아, 그래요? 준비됐어?
근데 괜찮니?
어? 어?
아니, 여기 이거 안테나 지금 아트포레스트 제 머리 지금 비슷한
아, 그래요? 나 지금 되게 예쁜데?
맞아요. 맞아요.
네, 우리 이제 사진 찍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
그래요? 어디가 찍을까? 서 있는 게 낫죠?
산타, 루돌프.
제 크리스마스 트리예요.
메리 크리스마스!
오.
돈 좀 주세요. <laughs> 악덕 사장 산타.
무슨 소리예요? 이렇게 잘 챙겨주는데.
비속어를 왜 이렇게 많이 하시는 산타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짜 미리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아, 차라리 아니.
왜?
아니.
캐롤?
아니.
캐롤, 캐롤.
원래 이렇게 얘기해야 돼요.
아, 네.
<laughs>
왜 거꾸로 썼어?
거꾸로 썼어요.
아, 진짜
저요?
귀엽다.
아, 저는 잘 썼어요.
어?
아,
무슨 일이요?
뭐야?
어?
뭐야?
왜요?
왜 이렇게 웃기지?
안 웃겨요.
아니, 귀여운데.
나 진지해 지금.
귀여운데.
왜 웃겨?
아니, 왜 이렇게 웃기냐?
어? 웃겨?
귀여워, 귀여워.
자, 네.
어우, 뭐야?
근데 제가 알고 있던 형들의 그 느낌이 아니네?
그러니까.
이걸 끼니까.
아, 이뻐.
야!
귀여워. 아, 진짜 귀여워.
하트! 자, 아, 볼하트.
하트. 보라트.
잘 보이시나요?
마음의 눈으로 보고 있어요.
네. 응? 그렇죠. 다 하나하나 제가 다 할게요. 다 담으셨나요?
셋이 얼굴 붙여줘.
얼굴이요? 얼굴이요?
아니구나.
아, 행복해요.
<laughs> 원형 얼굴이 안 보여요, 여러분.
아, 그래.
네, 네.
미안해.
아, 행복해요. 감사해요. 이런 추억 쌓게 해주셔서.
근데 지금 제 손이 승원이 형 겨드랑이 들어가 있는 거 맞죠?
형!
지금 느낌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형, 땀 많이 났다.
아, 잠깐만. 아, 그래요?
아, 행복해.
여러분도 저희를 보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